자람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의 자람테크놀로지 주가, 저도 여러분들도 지금 똑같은 생각하실 겁니다. 현재 시간 24일 오후 12시 22분 지나가고 있거든요. 점심시간입니다. 자람테크놀로지야, 너 뭐하니? 지금 삼성전자 4%, 하이닉스도 5% 올라가는데 안 가고 뭐하니? 라는 생각 아마 드실 겁니다. 저도 지금 똑같은 생각 들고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미 여기 4월 중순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언제 올라간다고요? 상한가 랠리 다시 갈 건데 그때가 언제라고요? 세력들이 다시 다시 이렇게 개입을 하는 구간이 나와야지 그때부터 급등이 간다는 겁니다. 지금 왜 이렇게 답답한 구간이 나오고 있냐면은 이때와 되게 비슷한 양상이죠. 그냥 옆으로 횡보만 하잖아요. 뭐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옆으로 자리만 계속 지켜. 맞아요. 자리를 계속 지키는 게 당장의 이것들의 목적입니다. 이것들이 누구냐? 자람테크놀로지의 지난 이 시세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이 세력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얘네들이 세력들이 쥐고 흔들게 됩니다. 뭐 자람테크놀로지 세력주인 거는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일 거고, 세력주는요, 이거를 차트나 모멘텀 가지고 해석을 하려 그러면은 에러가 많이 생겨요. 하다못해 자람테크놀로지 이거를 모멘텀으로 접근하잖아요. 이게 뭡니까? 반도체, 그 중에서도 AI 뉴로모픽 대장 아니에요. 근데 지금 반도체 다 올라가는데 뭐 하세요? 벌써부터 에러가 발생했죠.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익절하고 난 다음에 세력들 지금 패턴이 좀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안 하고 진짜 최소한으로만 개입을 하고 있거든요. 나쁘게 말하면은 그냥 손 놓고 있어요. 그냥 요 밑으로 급락만 안 하게끔 밑에서 그냥 수급만 살짝살짝 받쳐주고 있고 이렇다 할 개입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자람테크놀로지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게 아니라서 지금 되게 애매한 상황이에요. 차라리 그냥 세력이 아싸리 그냥 여기서 다 팔고 나갔으면은요, 아 그러면 다 팔고 나갔구나 하고 뭐 다른 거를 사러 가든지 하면 되는데 세력이 그대로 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저희 지나온 발자취를 좀 보겠습니다. 그동안 자람테크놀로지 이거 25,000원 하던 게 지금 10만원 넘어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세력이 매집 끝났어요. 올랐어. 팔았어. 그 지들 판 만큼 매집 해가지고 3연상 찍은 거잖아요. 3연상 찍을 때 여기서 매도 다 던졌잖아요. 물량을 던졌으니 다시 잡아야죠. 왜? 더 올릴 거니까. 더 올리려고 물량을 다시 잡은 다음에 여기서 분할로 분할로 팔아가지고 저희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분할로 분할로 팔아서 저희도 같이 들어가서 먹고 나온 다음에 다시 세력이 개입하는 정황이 보여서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월요일날에 매도를 해가지고 익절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아니 분명히 이날 세력이 판 거는 맞는데 나가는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모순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얘네들 아침에 수급 넣어가지고 주가 올린 다음에 오후에 딱 지들이 수급 넣은 만큼만 팔아 제꼈다고요. 아침에 100억 사가지고 주가 올린 다음에 오후에 100억 투매로 던져가지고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시키면은 100 마이너스 100 하면 이게 매집입니까? 이게 순매도입니까? 물론 차익은 있겠지만은 거의 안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간 발자국, 들어간 물량이 이만큼이 남아있는데 요게 안 나왔다는 거예요. 물론 얘네들이 여기서 팔아 제낀 만큼 충분히 물량이 매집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쨌든 상당 부분 얘들이 매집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들고 있다. 네, 들고 있다는 게 이상한 겁니다. 어쨌든 얘네들이 들고 있는 상태에서 원래 말입니다. 원래 차트상 이렇게 윗꼬리 음봉 거래량 터진 게 나오면은 기본적인 차트의 흐름은요, 주가가 작살나야지 정상인데 왜 버티고 있다고요? 세력이 밑에서 안 무너지게 어쨌든 수급을 넣어주고 있어요. 유지 관리는 하고 있다고요. 운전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11만원대를 지켜내는 건데, 문제는 그래서 얘네들이 어쨌든 그전과 패턴이 조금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매집한 다음에 그냥 지네들 다다다다 탈곡기 돌리면서 추가적으로 매집 조금씩 더 한 다음에 자리 뒤도놓고 상한가를 뻥 터트리고 차익 실현하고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얘네들이 약간 조금 조금씩 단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이 구간에서 애매한 구간 나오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같이 단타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요런 구간으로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단타 타점이 나오면은 제가 단타를 잡아드리겠다고 했는데, 문제는 지금 단타를 할 만한 유의미한 수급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지켜보고 있는 그런 진짜 애매한 상황이에요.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행동한다는 거는 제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 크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재료를 기다리는 거. 호재가 나올 게 있는데 뭐 그거를 기다리는 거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실 두 번째가 좀 더 유력한데 이것도 어디 다른 데다가 투자한 거 아닌가. 예를 들어서 자금을 두 개로 다 반으로 나눠 가지고 반은 자람테크놀로지 굴리면서 운전하고 하나는 지금 다른 데 넣었다가 얘를 이제 익절을 하고 다시 이제 넣을 생각으로, 아마 그런 식으로 세력들 약간 전략이 분산 투자로 전략이 돼가지고 어디 다른 데 돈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자람 테크놀로지만 놓고 봤을 때는 이거를 넣을 만큼 자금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다른 데 들어가 있으니까 당장에 굴릴 만한 돈이 없는 거 아닌가. 어쨌든 뭐 이거는 근데 제가 뭐 물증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오래도록 매매해오면서 그냥 문득 드는 생각입니다. 감이죠, 감. 감이기 때문에 뭐 이거 확실하게 맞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쨌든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자람테크놀로지 뭐 지금 위험하다 아니라는 거죠. 얘네들이 팔고 나갔으면은 위험한 자리가 맞아요. 만약에 요 자리에서 또는 요 자리에서 바로 세력이 이렇게 수급을 안 받쳐줬으면은 여기 작살나는 자리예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작살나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도 세력이 여기 안 받아줬으면은 이거 그냥 61선까지도 다시 원위치로 내려갈 수 있는 자리잖아요. 어쨌든 근데 세력이 안 나갔어요. 안 나갔기 때문에 저희도 팔아야 될 이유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그거를 다 알고서도 이 구간이 답답하다는 거예요. 다 올라가는데 뭐하니? 그런 생각이 절로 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이 구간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은요, 이런 애매한 구간일 때 빛을 발하는 게 바로 원칙입니다. 제 매매 원칙은 뭐라고요? 제 매매 원칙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서 같이 파는 겁니다. 살 때 같이 사서 세력이 장중에 던지는 거 보고 저희도 같이 판 거예요. 다만 기존에 있던 걸 다 쏟아낼 만큼 매도가 안 나왔을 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자람테크놀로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저희랑 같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분들도 각자의 원칙이 있으실 거예요. 자람 테크놀로지의 모멘텀을 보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차트를 보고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지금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 기간적 리스크를 견디기가 어렵거든요. 저는 솔직히 3일 넘어가면 단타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대부분 이제 팔고 나가시는 과정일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만약에 단타로 들어오셨다면은 물론 지금 차트를 깬 건 아니에요. 차트를 깬 건 아닌데 다만 그건 있어요. 가야 될 자리에서 약간 망설이는 차트 형상이긴 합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고, 여기 위에 검은색 선이 제가 세력의 잠재력이자 목표가라고 했잖아요. 얘네들이 물량을 이미 뭐 이만큼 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리려고 하면 올릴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올려서 얘네 여기서 매집한 만큼 팔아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득 볼 것으로 보는데, 어쨌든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다. 그런 애매한 자리긴 해요. 그래서 뭐 그거를 이제 그 기간 리스크를 감당하기 힘드신 분들이 이제 자람 테크놀로지를 팔고 당장에 올라가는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 사러 가신 분들 아마 많이 계시겠죠. 그분들이 이렇게 사실 뭐 자람 테크놀로지 딱히 떨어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제자리만 있었는데도 왜 누가 자꾸 팔고 나가나, 그분들이 팔고 나가시는 겁니다. 세력이 팔고 나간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세력은 그분들이 팔아가지고 주가가 밀렸을 때 밑에서 오히려 받쳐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식으로 되게 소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이 애매하게 굴기 때문에 저희도 일단 애매하게 지켜보겠다. 뭐 제가 뭐 없는 사실을 지어낼 수는 없잖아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상황을 제가 본 대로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드릴 뿐입니다. 저는 항상 가장 확률이 높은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팔아야 될 땐 팔아야 된다. 사야 될 때는 사야 된다. 들고 있을 때는 들고 있을 때는 들고 있어야 된다. 얘네들이 안 팔았는데 저희가 팔아야 될 이유까지는 없습니다. 뭐 정 답답하다 하시면은 팔고 다시 사세요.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 뭐 지금 주가가 뭐 떨어진 것도 아닌데 그렇게까지 해야 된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물론 어떻게 하실지는 여러분들 자유시고, 팔고 뭐 다음에 들어오실 때 타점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그 타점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아마 요런 타점 한 번 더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왜 얘네들 지금 물량이 적은 거는 아닌데 한 번 더 매집해도 될 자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타점 나오게 되면은 저희는 세력들 따라 가지고 매매할 겁니다. 저는 뭐 이 구간도 견뎌냈는데요. 뭐 지금 일주일밖에 안 지났잖아요. 저 이때 2주 걸렸습니다. 여기서 사가지고 상한가 이거 폭등 먹을 때까지 2주 기다렸습니다. 이제 일주일 지났을 뿐입니다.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 단타 관점이 아니고요. 단타 하실 분들은 지금 상황이 이러하시니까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팔고 뭐 삼성전자 갔다가 오셨을 때 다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음번에 여러분들 타점 필요하실 때 타점 나올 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있습니다. 아예 종목을 바꿔가지고 자람테크놀로지 팔고 다른 데 갔다 오는 건요, 이거는 사실 상당한 리스크, 상당한 기회 비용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세력이 아직 그대로 들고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얘네들이 지금 뭐 때문에 멈춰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당장 오늘 오후에라도 또는 내일 아침에라도 얘네들이 바로 이렇게 수급 넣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스타트 되는 거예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다른 데 갔다가 스텝 잘 맞춰가지고 돌아오실 수 있으시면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설프게 했다가는 토끼를 두 마리 다 놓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으신 분들만 갔다 오십시오. 저는 안 갑니다. 저는 그대로 들고 있을 거고요. 다음에 타점 나오면은 더 살 겁니다. 뭐 저는 이렇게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제 바람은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자람테크놀로지 같이 저희랑 세력과 같이 매수하셔가지고 어디까지 다음 목표가 제가 어디라고요? 20만원입니다. 다음 목표가 20만원에 먹는 게 저의 일단은 잠정적인 목표입니다. 지금의 이 세력들 목표가 검은색 선이 약 17만원대 걸려있지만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요거 점점 점점 올라가서 조만간 20만원까지, 아니 20만원 넘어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 검은색 선은 세력들의 목표가이자 잠재력인데, 물론 여기까지 갔다가 떨어지는 경우가 더 많지만은 예외적인 상황으로 이렇게 사면상으로 이거를 갭으로 뛰어넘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넘어갈 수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결국에 하나 둘 이틀 지나서 꺾였지 않습니까? 물론 세력이 팔아서 꺾인 거지만요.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만 가지고 이게 사면상을 찍을 거라는 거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예상하는 거는 어렵겠지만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건 더 어렵죠. 그래서 이현상 갔을 때 팔아야 되나 상한가 처음 찍었을 때 팔아야 되나 뭘 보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차트만 보면은 감이 안 서요. 왜? 이때도 52주 신고가였잖아요. 전고점이 없는데 뭘 보고 판단합니까? 저는 세력이 사고 세력이 파는 걸 보고 바닥과 고점을 판단합니다. 여기서 저희가 왜 팔았나? 세력이 팔았으니까 저희도 같이 판 거예요. 얘네들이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저희 그냥 2주 동안 들고 있었습니다. 나올 때까지. 그래서 결국에 상한가 찍었지 않습니까? 지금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력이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저희 그대로 들고 있는 거고요. 저희도 뭐 이 자리에서는 많이 안 들고 있어요. 하지만은 세력이 안 팔았기 때문에 저희도 팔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정찰병 정도만 세워놓고 있거든요. 대부분 여기서 익절을 다 해버렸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가 대응해야 될 추격 매수라도 해야 돼. 갑자기 세력이 수급이 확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사야 된다. 또 반대의 상황도 있을 수 있죠. 세력이 에이씨 안 되겠다라고 패대기 쳐버리고 패대기 쳐버려가지고 작살나는 상황이 나면은 제가 가장 먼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제가 그때 가서는 이제 자람테크놀로지 팔고 뭐 밑에서 다시 잡던지, 아니면 정 안 되면은 그때 가가지고 다른 종목을 가든지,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물론 근데 아직 근데 그 정도까지 저희가 생각할 상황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저는 위와 아래를 둘 다 열어놓고 대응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얘기 제가 좀 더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아셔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세력이 들고 있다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들도 조금 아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냐면요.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